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 진료를 하다 보면 아주 이른 나이에 이런 병이 생겨서 한의원까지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아주 젊은 분들이 장상피화생 때문에 옵니다. 장상피화생이 삼십 대 초에 생겨도 이른 나이에 생겼다고 걱정을 할 텐데 심한 분들은 이십 대 중반에 생기는 경우도 있더군요. 만성적인 염증 때문에 위축성 위염이 생기고 위염이 더 오래되면서 조직 변성이 생기면서 장상피화생이라고 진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병은 병이 생긴 기간이 굉장히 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분보다 나이가 많은 분들에게서 주로 관찰되는 병이죠. 하지만 젊은 분이라고 방심해선 안 되겠더군요. 장상피화생이 생기면 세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은 속이 너무 아파서 괴롭다는 경우입니다. 점막의 위축, 조직 변성이 생기면서 점막을 보호하는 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면서 조금만 자극적인 것을 먹어도 속이 쓰리고 따갑고 뻐근하게 무리하게 아픈 통증이 생겨서 괴로워합니다. 사과나 귤 같은 신과일을 못 먹는다거나 물만 마셔도 속이 아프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맵고 신 음식, 짠 음식, 약한 자극에도 속이 아프기 때문에 음식을 제대로 못 먹습니다. 그렇다고 음식을 안 먹고 속을 비워두면 위산에 자극이 되는지 속이 아프다고 합니다. 빈속이나 새벽에 명치가 뻐근하게 아프다고 한다면 혹시 나도 장상피화생이 생긴 것은 아닌가 의심을 하고 검사를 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소화불량 증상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속이 더부룩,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음식을 못 먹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고 밀가루나 떡, 튀김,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체하기 쉽습니다. 체하면서 두통도 생기고 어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소화력이 약해서 트림이 자주 나오고 배에 가스가 차서 배가 아프고 방귀가 자주 나옵니다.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이 생기면서 소화액 분비가 줄어들고 그래서 소화력이 약해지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위암이 생길 위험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많은 분보다 젊은 분들은 세포의 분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암이 생겼을 때 전이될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해야 할 필요성이 더 높습니다.
젊은 나이에 위암으로 사망한 유명인들을 기억하지요? 이십 대, 삼십 대에 장상피화생이 생긴 분들은 이런 일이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될 수도 있음을 알고 어서 치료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젊은 분들의 장상피화생을 치료할 때에는 점막의 재생을 촉진하여 위염이 최대한 많이 회복되도록 하는 것과 조직 변성이 생긴 부위가 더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한약재를 처방합니다. 점막이 회복될수록 제산제에 의존하지 않아도 증상 없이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점막이 재생되어 자극으로부터 견뎌내는 능력이 강해지면 못 먹던 음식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점막이 재생되어 소화액 분비가 잘 이루어지면 소화력도 좋아지게 됩니다. 조직 변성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치료하여 암을 예방하도록 합니다. 그럼 왜 이십 대, 삼십 대 이른 나이에 장상피화생이 생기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타고난 위장이 너무 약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위장을 너무 혹사했기 때문입니다. 타고난 위장이 약한 분들은 아주 마른 체형인 분들이 많았습니다. 마르고 작고 가녀린 체형이면서 어릴 때부터 위장병을 오랜 기간 앓아온 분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약한 자극에도 위장 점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이것이 누적되어 젊은 나이임에도 장상피화생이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분들은 소화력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음식도 조심조심 먹는 편임에도 아주 작은 자극에도 위염이 생기기 쉽습니다. 감기약을 먹어도 속이 아파서 잘 못 먹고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아파서 못 마시는 분이 많았습니다. 매운 음식도 먹으면 설사하기 때문에 못 먹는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장상피화생이 생기기 전에도 이렇게 위장이 안 좋은데 특별히 위장을 혹사한 것이 아님에도 장상피화생이 생기고 위장이 더 나빠지면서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은 내 탓이 아니라 위로하면서 열심히 치료하고 위장을 아끼면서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위장을 너무 혹사한 분들은 소염진통제, 항생제를 오래 복용하였거나 평소 식단이 불규칙하거나 폭식, 과음, 야식을 즐겨하는 분, 맵고 짠 음식을 즐겨 먹는 식습관을 가진 경우 여기에 해당합니다. 소염진통제나 항생제는 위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는 약입니다. 약을 자주, 장기간 먹으면 위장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위염이 재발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자극적인 음식, 커피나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도 점막을 자극하는 요인입니다. 맛있는 음식이 있으면 과식하고 식사 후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 눕는 것도 점막을 손상시키는 원인입니다.
과음하는 것, 담배를 피는 것도 점막을 손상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점막의 염증을 악화시킬 만한 요인을 꾸준하게 실천하면서 위염을 악화, 재발되도록 했다면 이런 나이에도 장상피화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생활 습관을 교정하지 않으면 계속 병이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인 점은 이십 대, 삼십 대 이른 나이에 장상피화생 진단을 받은 분들의 경우 조직 변성이 생긴 부위가 상대적으로 넓은 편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부위까지 넓었으면 예후가 더 안 좋을 텐데 그렇진 않더군요. 한의원에서 점막 재생치료를 열심히 잘 받고 혹시나 악화되지 않은지 정기적으로 검진받으면서 생활한다면 위암에 걸리지 않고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랫동안 신경을 써야 하는 병인 만큼 처음에 바짝 신경 쓴 후 시간이 지나면서 방심하고 방치해두지 않도록 꾸준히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